여러분, 신앙이 뭡니까? 신앙이란 하나님을 아는 것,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또 그의 보내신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신앙의 삶 가운데서 항상 깨달으며 살아야 돼요. 뭘? 하나님을 깨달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항상 깨달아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서 지식적으로 아는 것, 그것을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넘어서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말씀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체험하는 것, 그때 진짜 아는 것이 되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을 매일매일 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두 가지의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예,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예, 이 말은 변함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이제 맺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언약을, 약속을 해주셨는데 이것에 대해서 결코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의문을 갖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만약에 하나님이 그 택함받은 사람, 택함받은 민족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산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그 언약은 폐하여지는 거 아니냐. 그 언약이라는 것은 서로 간의 약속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만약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면 하나님의 그 언약은 그 사람에게서 폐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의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면 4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예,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지라도 그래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폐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결코 그 언약을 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지라도 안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부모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지를 우리는 한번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부모님, 자식이 잘못한다 할지라도 부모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죠? 예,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그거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정말 그 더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다 해서 야, 너 내 자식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언약은 신실하게 변함없으시게 예, 우리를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실까요? 또 따라할까요? 의로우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예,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네, 두 번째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예, 의로우신 하나님. 여러분 이것을 절대로 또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 앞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없으시다. 예, 성실하게 이행하고 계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의문이 생깁니다. 예, 쉽게 말해서 그러면 막 죄 지어도 되는 거잖아. 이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시고 신실하게 이행해 나가신다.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 라고 하니까 예, 그런 의문을 또 갖는 거죠. 그러면 죄 지어도 상관이 없잖아. 막 살아도 상관이 없잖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실 거니까. 또 더 나아가서 예, 어떤 생각을 또 의문을 품게 되어지냐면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더 좋은 뜻을 이루어 나간다 하니까 그럼 내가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더 뭐예요? 더 좋게 되어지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결국은 선을 이루는 걸. 내 악을 사용하셔서, 내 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시니까. 그럼 내가 악을 행하는 게 오히려 하나님께 도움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우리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예, 이런 예를 자주 드는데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지금 천국 가 있을까요? 지옥 가 있을까요? 아니 왜? 가룟 유다 때문에 예수님이 팔렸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금 구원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잖아요. 가룟 유다 덕분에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룟 유다 때문에 그렇게 많은 영혼들이 지금 살아났으니 하나님은 가룟 유다를 좋아해 줘야 되잖아요. 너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 줘야 되잖아요. 어떠세요? 예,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진다고요. 예, 하나님에 대한 의심을, 예, 하나님이 신실하다면 그런 거고, 예, 하나님이 그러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면 오히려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그걸 이용해서 선으로 바꿔나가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논리로 따지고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제 잘못됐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두 번째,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요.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요. 예, 하나님은 신실하시지만 그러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 의로우신 하나님. 우리 2장 6절부터 8절. 2장 6절부터 8절 보면은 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예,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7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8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신실하신 예, 그 언약을 하나님은 깨뜨리지 않는다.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그 죄로부터 돌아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때로는 채찍으로 우리로 깨닫고 돌아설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에스겔서를 계속 봤잖아요. 에스겔서에서 뭐라 그래요? 계속 심판을 예언한다고요? 왜? 돌아오라고요. 난 너희들 미워 죽겠어. 너희들 멸망시킬 거야. 이게 아니고 너희들을 돌아오게 할. 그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은 그 백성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죄를 막 지어도 된다? 그게 아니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었지만 불의한 곳으로 간다면 하나님은 그에 따른 보응을 하신다는 거죠. 채찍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실하다고 해서 막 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에 따른 보응을 반드시 하신다. 예, 그거는 버림의 의미가 아니라 돌아오게 하기 위한 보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두 가지의 질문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예, 유대인들이 자신의 죄를 자꾸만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냐? 그럼 우리가 죄 지어도 되지 않냐? 뭐 이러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것을 합리화시켜 버리는, 예, 합리화시켜 버리는. 그래서 결국 형식주의적인 신앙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잘못된 모습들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죄악으로 자꾸만 빠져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기 합리화. 하나님은 신실하니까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언약은 깨지지 않을 거야. 그리고 또 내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니까 오히려 그건 좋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합리화시키면서 하나님 때문이야. 뭐 이런 식으로, 예, 자기 잘못, 자기 회개로 가지 아니하고 자꾸만 다른 탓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라고요? 오래된 신자들의 형식주의적인 신앙이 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은 따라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말만 많아지고, 아, 이런 거 아니야? 저런 거 아니야? 이런 합리화적인 그런 신앙을 계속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은 그것을 꼬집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그 형식주의적인 신앙이 결국 자기 자신들을 죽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핑계대고 합리화시키고 괜찮아 라고 하면서 더 큰 죄악으로 나아가는 신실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더 죄악 속에 빠져 핑계만 많아지는, 아유 바빠서 힘들어서 어려워서, 그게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얘기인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자체가 뭐예요? 죄잖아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입버릇처럼 핑계대고 있어요. 자기 합리화시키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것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돼요. 돌아설 수 있어야 돼요. 핑계대지 말아야 돼요. 그것이 자신의 죄임을 깨닫고 회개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고요. 근데 자꾸만 질문을 던져요. 자, 여러분, 우리 이 질문에 대해 이 질문 많이 받아보셨죠? 왜 그러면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어 놨느냐? 이런 질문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좀 받아본 적 있지 않으세요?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그거를 따먹게 하고 그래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하느냐? 그거 선악과 안 만들어 놨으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일도 없을 거고 죄 지을 이유도 없지 않냐? 왜 만들어 놨냐? 누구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자기가, 우리 인간이 그 선악과를 따먹은 그 죄에 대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 죄에 대한 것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죠? 왜 만들어놨냐? 안 만들어놨으면 우리가 죄 짓지 않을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잘 보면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보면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임의로 먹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 그 동산에 있는 그 모든 그 열매는 너희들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먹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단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만 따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 한 그루, 예, 그 외에 동산에 있는 그 수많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수많은 셀 수도 없는 그 각종 나무의 열매, 그 열매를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도 넘쳐요. 근데 왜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그 명령을 내리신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그 나무 열매를 따먹느냐고요. 그 수많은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여러분, 우리도 지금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자 각자에게 부어주신 수많은 은혜가 있어요. 많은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은혜는 보지 못하고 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그 하나를 그걸 해가지고 왜 죄를 짓느냐고요. 이게 어떤 사람들은 신앙의 삶을 살면서도 감사가 없어요. 불평만 해요. 불만만 많아요. 왜 나한테 이런 거 안 채워주냐고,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고 불평만 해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정말 수많은 은혜는 보지 못하고 이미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계시고 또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보지 않고 유독 자기가 원하는 거 그거 안 준다고, 그거 안 채워준다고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을 갖고 살아가는 그게 바로 인간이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보시고 감사하시고, 감사가 있는 자는 항상 기쁘죠. 기쁨으로 살아가는, 기쁨이 넘치는 자는 행복하죠. 행복이 넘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굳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왜 또 하나님께 구했는데 안 준다고 그거 하나, 수많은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보지 못하고 그거 하나 안 주신다고 예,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래서 불행하다라고 그러고, 예, 그렇게 얼굴 찌푸리면서 살아가는, 예, 그런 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들을 항상 사랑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예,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예, 주님 안에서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